그날도 그는 말없이 눈을 떴습니다. 허전함이 먼저 마음을 채웠습니다. 창밖은 여명이 밝아오고 있었지만 그의 내면은 아직 어둠 속에 머물러 있는 듯 했습니다. 어제의 번잡함과 내면의 소란스러움은 여전히 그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몸을 일으켜 앉았습니다. 고요한 아침 공기 속에서 그는 숨을 고르며 어지러운 생각들을 정리하려 애썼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뜻대로 되지 않았고 어딘가 모르게 불편한 감정들이 그의 주위를 맴돌았습니다. 그때 문득 그의 시선이 맞은편 벽에 걸린 낡은 거울에 닿았습니다. 그 속에는 굳게 닫힌 듯한 그의 얼굴이 비치고 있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표정이었지만 알 수 없는 깊은 시름이 그 안에 숨어 있는 듯 했습니다. 그는 잠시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응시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말보다 얼굴에서 먼저 드러난다는 것을 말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겉모습보다 속마음이 중요하다고. 또 다른 누군가는 말합니다. 말은 얼마든지 꾸밀 수 있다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과연 말이나 표정, 옷차림만으로 알 수 있을까요? 사실 진짜 그 사람의 본심은 아주 조용한 곳에 숨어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의 얼굴, 그 중에서도 미세하게 움직이는 표정, 그리고 그 안에 담긴 흔적들에 드러나 있습니다. 얼굴은 단순히 신체의 일부가 아닙니다. 얼굴은 그 사람의 삶의 기록이자 내면의 거울이며 본성이 가장 먼저 드러나는 무언의 언어입니다. 우리는 흔히 타인의 표정을 보며 그 사람의 기분이나 감정을 짐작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표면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얼굴에는 그 사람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까지도 미묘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오늘은 이 얼굴 하나만으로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절대 가까이 하면 안 되는 사람들, 반대로 곁에 두면 인생이 편안해지는 사람들, 그 둘의 결정적인 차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삶의 지혜를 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이 이야기가 작은 깨달음의 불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얼굴이 그 사람의 마음을 보여준다고 해서 늘 좋은 얼굴을 하고 있는 사람이 무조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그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얼굴에도 함정이 있습니다. 겉보기엔 평온해 보여도 그 안에 더 복잡하고 불편한 본 모습이 숨겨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본성을 들여다보기 전에 먼저 이 두 가지 주의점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것을 놓치면 사람을 완전히 반대로 볼 수도 있으니까요. 주의점 첫 번째. 지나치게 완벽한 얼굴은 감정을 숨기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처음 그를 만났을 때 그의 얼굴에서는 어떤 감정도 읽을 수 없었습니다. 늘 온화하고 미소는 언제나 잔잔하며 눈빛은 흔들림 없이 고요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당황하거나 분노하거나 슬픔을 내비치는 법이 없었습니다. 마치 감정이 없는 사람처럼 보일 때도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완벽하게 꾸며진 인형 같았습니다. 옷차림은 흐트러짐이 없고 머리카락 한 올 흐트러지지 않으며 표정은 정교하게 통제된 듯 보였습니다. 심지어 그의 음성 또한 감정의 굴곡 없이 일정했습니다. 그는 언제나 정해진 답변만을 내놓았고 깊은 대화를 시도하려 해도 항상 벽에 대고 말하는 기분이었습니다. 도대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이런 사람들에게는 공통적인 심리적 방어 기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완벽한 외부 질서를 통해 내부 감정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정서 회피형 완벽주의자라고 부릅니다. 미국 콜로라도 심리연구소에 따르면 이 유형은 주로 어린 시절부터 감정을 드러냈을 때 상처받은 경험이 반복된 사람들에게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들은 말합니다. 감정은 드러낼수록 불편해진다. 나는 감정을 통제함으로써 나를 지킨다. 표정은 완벽해야 마음이 안정된다. 하지만 그 평온한 얼굴은 진짜 감정을 정리한 것이 아니라 감정을 없던 일로 만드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 철학자 니체는 말했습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감정을 숨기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을 품고 견디는 사람이다. 감정을 품지 못하고 그 대신 손에 잡히는 외모만 가꾸는 사람. 사람은 잘 들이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며 거리를 두는 사람. 겉은 완벽한데 속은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의 꾸며진 얼굴이 아니라 그 얼굴이 그 사람을 대신 말해주는 겁니다. 여긴 평온해 보여. 그런데 내 마음은 비워둘게. 주의점 두 번째. 찰나의 표정 속에 숨겨진 진실을 놓치지 마세요. 우리는 순간적으로 스쳐 지나가는 표정을 얼마나 포착하고 있을까요? 무심코 지은 표정, 찰나의 눈빛 흔들림, 혹은 아주 짧은 순간 입술이 비틀어지는 모습. 이런 미세한 표정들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진실을 드러냅니다. 심리학자 폴 에크먼 박사는 미세 표정의 창시자이자 표정, 몸짓, 목소리만으로 거짓말을 알아내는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 분야의 세계적인 전문가입니다.
그의 책 얼굴의 심리학은 인간의 다양한 표정을 통해 감정을 읽어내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에크먼 박사는 사람이 의식적으로 감추려는 감정일수록 미세 표정으로 나타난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거짓말을 할 때 그의 얼굴은 평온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찰나의 순간 혐오감이나 불안감이 섬광처럼 스쳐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는 눈에 띄지 않는 짧은 순간이기에 쉽게 간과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미세 표정을 읽는 능력은 곧 그 사람의 본심을 꿰뚫어보는 힘이 됩니다. 독일에 있는 한 대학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훈련받은 전문가들은 일반인보다 미세 표정을 70% 이상 더 정확하게 인지한다고 합니다. 이는 곧 얼굴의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가 그 사람의 심리 상태를 대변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얼굴은 단순한 가면이 아닙니다. 의식적으로 감추려 해도 무의식적으로 드러나는 미세한 표정 변화는 그 사람의 진실된 감정, 즉 본성을 드러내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고요함 속에 숨겨진 폭풍, 평온함 속에 감춰진 불안. 이 모든 것이 찰나의 표정 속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삶의 매 순간 타인의 얼굴을 마주합니다. 그리고 그 얼굴에서 많은 것을 읽어내려 노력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너무 많은 말에 현혹되어 정작 중요한 무언의 신호를 놓치곤 합니다. 이제 중요한 전제는 다 짚었습니다. 얼굴이 지나치게 완벽할 때 생기는 함정, 그리고 찰나의 표정을 놓치면 안 되는 이유까지. 그렇다면 이제 얼굴이라는 가장 솔직한 거울 속에 숨어있는 본심들을 하나씩 살펴볼 차례입니다. 겉으로는 평범해 보여도 얼굴 하나로 그 사람의 성격, 감정, 인간관계 태도까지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부터 얼굴로 본성을 알 수 있는 5가지 결정적인 신호 하나씩 깊이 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눈빛 없는 웃음은 진심을 감추는 거짓된 표정입니다. 당신은 이런 사람을 만난 적이 있습니까? 그는 늘 웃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해도 어떤 상황에서도 그의 얼굴에는 잔잔한 미소가 떠나지 않습니다. 마치 세상의 모든 근심이 그에게서는 비켜나가는 듯 보입니다. 처음엔 그의 긍정적인 태도에 감탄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불편함이 느껴집니다. 그의 웃음은 눈까지 닿지 않습니다. 입은 웃고 있지만 눈은 공허하거나 냉담하거나 때로는 슬픔을 담고 있는 듯 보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뒤센 미소 Duchenne smile가 아닌 사회적 미소 소셜 스마일라고 부릅니다.
진정한 뒤센 미소는 눈 주위의 근육까지 움직여 눈가에 주름이 생기게 하지만 사회적 미소는 입꼬리만 올라갈 뿐 눈 주위 근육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는 폴 에크먼 박사의 연구에서도 명확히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진정한 기쁨과 행복은 눈빛에서부터 시작되어 얼굴 전체로 퍼져나가지만 겉으로만 지어 보이는 미소는 눈빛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스웨덴 웁살라 대학의 연구팀은 인간의 뇌가 무의식적으로 진정한 미소와 가짜 미소를 구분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가짜 미소는 뇌의 불안 영역을 활성화시켜 상대방에게 알 수 없는 불편함과 불신을 느끼게 한다는 것이죠. 결국 눈빛 없는 웃음은 그 사람이 진심을 감추고 있거나 내면의 고통을 숨기려는 방어 기제일 수 있습니다. 그의 웃음은 가면일 뿐 그 안에 진짜 감정은 존재하지 않거나 감춰져 있습니다. 철학자 파스칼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은 항상 자신을 속이는 존재다. 겉으로 드러나는 웃음이 아닌 눈빛 속에 숨겨진 진실을 읽어낼 때 비로소 우리는 그 사람의 본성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자주 변하는 얼굴색은 불안과 불신을 드러내는 신호입니다. 우리는 흔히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거나 얼굴이 붉으락푸르락해졌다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는 감정의 변화가 얼굴색에 얼마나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감정의 변화가 미미함에도 불구하고 혹은 아무런 감정적 동요가 없을 법한 상황에서도 얼굴색이 시시각각 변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대화 중 그의 얼굴이 갑자기 창백해지거나 이유 없이 붉어지거나 혹은 미묘하게 푸른 기를 띠는 것을 목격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신체적 반응이 아닙니다. 심리학에서는 얼굴색의 급격한 변화를 혈관 운동성 불안정과 연결짓기도 합니다. 이는 자율신경계의 불안정성을 나타내며 그 사람이 현재 극도의 불안감이나 스트레스를 경험하고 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뇌가 위협을 감지하면 혈액이 중요한 장기로 집중되어 얼굴의 혈색이 급변할 수 있습니다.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만성적인 불안을 겪는 사람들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얼굴색 변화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곧 그 사람이 외부 환경에 대한 불신과 불안감을 내재하고 있으며 자신을 방어하기 위한 무의식적인 반응으로 얼굴색이 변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예측 불가능한 행동을 보이거나 작은 자극에도 쉽게 동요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태연한 척해도 얼굴색은 그 사람의 내면이 얼마나 흔들리고 있는지를 솔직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세 번째, 입꼬리가 아래로 향하는 얼굴은 비관적인 시선을 담고 있습니다. 무표정일 때 그의 입꼬리는 미묘하게 아래로 향해 있습니다. 미소를 지으려 해도 완전히 올라가지 못하고 마치 슬픔이나 불만을 억지로 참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런 얼굴은 대화할 때조차 상대방에게 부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알 수 없는 우울감을 느끼게 합니다. 이는 단순한 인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심리학자들은 입꼬리가 아래로 향하는 것을 만성적인 부정적인 감정, 즉 비관주의나 불만족의 표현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오랜 시간 불행하거나 불만에 찬 감정을 느끼다 보면 얼굴 근육이 그 상태에 익숙해져 무표정일 때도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아래로 처지게 됩니다. 독일의 얼굴 인식 연구에서는 이러한 얼굴 특징을 가진 사람들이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 더 많은 갈등을 겪는 경향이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세상에 대한 비판적인 시선과 불만을 여과 없이 드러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쉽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 입꼬리가 아래로 향하는 얼굴은 그 사람이 세상을 비관적으로 바라보고 있으며 자신과 타인에 대한 불만이 내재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그들은 삶의 좋은 면보다는 나쁜 면을 먼저 보고 항상 불평불만을 늘어놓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생은 고통의 연속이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고통을 어떻게 마주하고 받아들이느냐입니다. 입꼬리가 아래로 향한 얼굴은 그 고통에 침잠된 영혼의 그림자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굳게 다문 입술은 소통의 부재와 고집을 나타냅니다. 그는 늘 입술을 굳게 다물고 있습니다. 어떤 질문을 해도 짧게 대답하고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데 주저합니다. 때로는 말을 삼키는 듯한 모습도 보입니다. 그의 얼굴은 침묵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 침묵 속에는 타인과의 소통을 거부하는 듯한 단단함이 느껴집니다. 이는 단순히 과묵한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심리학자들은 굳게 다문 입술을 억압된 감정과 고집의 표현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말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말을 통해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드러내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나 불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영국 런던 대학의 연구팀은 소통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대화 시 입술을 더 자주, 더 강하게 다무는 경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들이 자신의 취약성을 드러내거나 타인에게 자신의 속마음을 보여주는 것을 꺼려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굳게 다문 입술은 강한 고집과 융통성 없는 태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주장을 굽히지 않으려는 강한 의지가 입술을 통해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타인의 의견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으며 자신의 틀에 갇혀 세상을 바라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굳게 다문 입술은 그 사람이 소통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내면에 억압된 감정이나 강한 고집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그들은 말 대신 침묵으로 자신을 방어하며 타인과의 관계에서 쉽게 벽을 쌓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미간을 찌푸리는 습관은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비판적 사고를 나타냅니다. 그는 자주 미간을 찌푸립니다. 생각에 잠길 때 혹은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을 때 그의 미간에는 깊은 주름이 잡힙니다. 마치 세상의 모든 문제를 혼자 짊어진 듯한 모습입니다. 이는 단순한 표정 습관이 아닙니다. 심리학자들은 미간을 찌푸리는 것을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불안, 그리고 비판적인 사고방식의 표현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지속적인 긴장과 걱정은 미간 근육을 수축시켜 주름을 만들고 이는 그 사람의 내면이 얼마나 피로하고 지쳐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만성적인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미간 근육의 활성도가 훨씬 높다고 합니다. 이는 곧 그들이 삶의 작은 문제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며 쉽게 스트레스를 받고 부정적인 감정에 오래 머무르는 경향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또한 미간을 찌푸리는 것은 타인이나 상황에 대한 비판적인 시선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들은 세상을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며 항상 문제점을 찾아내려 노력합니다. 이는 때로는 통찰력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지나치면 타인에게 불신감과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 미간을 찌푸리는 습관은 그 사람이 만성적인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으며 세상을 비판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경향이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그들은 삶의 긍정적인 면을 놓치고 부정적인 면에 더 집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삶이 복잡할수록, 감정이 얽힐수록 우리는 때때로 평온한 얼굴을 곁에 두고 싶어집니다. 왜냐고요? 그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가라앉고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힘을 얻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혹시 지금 이런 생각 드시나요? 나는 자주 찌푸리는데 그럼 나도 문제 있는 사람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얼굴은 삶의 거울이기에 누구에게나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바뀔 때, 몸이 지칠 때, 마음이 복잡할 때는 당연히 얼굴에도 흔적이 남을 수 있는 것입니다. 얼굴에 드리워진 그림자가 당신의 게으름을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그냥 조금 지쳐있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얼굴 표정으로 인해 스스로를 자책하는 분들을 위한 작지만 강력한 꿀팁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마음을 회복하고 삶을 다시 정돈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첫 번째, 거울을 자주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미소를 지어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거울을 통해 자신의 외모를 점검하지만 진정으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사람은 드뭅니다. 거울은 단순히 겉모습을 비추는 도구가 아닙니다. 거울은 당신의 내면과 소통하는 창입니다. 하루 단 5분이라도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오늘 하루는 어떤 감정이 나를 지배했는지, 내 얼굴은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작은 미소를 지어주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행동은 뇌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얼굴 근육을 이완시키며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키워줍니다. 일본 도쿄대학교 심리학 연구팀에 따르면 매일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미소 짓는 습관만으로도 스트레스 지수가 30% 이상 감소하고 심리적 안정감이 높아지는 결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는 자신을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과정 자체가 치유의 시작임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다른 사람의 얼굴을 통해 내 얼굴을 읽어내세요. 우리는 모두 거울을 통해 자신을 봅니다. 하지만 진정한 자신은 타인의 얼굴을 통해 발견될 때가 많습니다. 타인의 표정은 우리에게 거울이 됩니다. 상대방의 얼굴에서 기쁨, 슬픔, 분노, 평온함 등 다양한 감정의 흔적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 감정이 나에게 어떻게 전달되는지 느껴보세요. 만약 당신이 상대방의 얼굴에서 자주 불편함이나 불신을 읽어낸다면 그것은 당신의 얼굴에 그런 감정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상대방의 얼굴에서 평온함과 따뜻함을 느낀다면 당신의 얼굴 또한 그와 같은 에너지를 발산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철학자 에마뉘엘 레비나스는 타인의 얼굴은 나에게 윤리적 책임을 부여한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얼굴을 이해하려 노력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을 더 깊이 성찰하게 되고 이는 곧 내 얼굴의 표정을 변화시키는 힘이 됩니다. 타인의 얼굴을 읽어내는 능력이 곧 외모로 사람들을 움직이는 능력과 연관됩니다. 이 decoding 능력을 개발하면 인간관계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얼굴을 통해 세상을 향해 당신의 진심을 표현하세요. 얼굴은 당신의 가장 강력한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 도구입니다. 이제는 당신의 얼굴을 통해 세상을 향해 진정한 당신을 표현할 때입니다. 억지로 미소 짓거나 감정을 숨기려 애쓰기보다는 당신의 진심을 얼굴에 담아내세요. 기쁠 때는 활짝 웃고, 슬플 때는 눈물을 흘리고, 생각에 잠길 때는 고뇌의 흔적을 보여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의 솔직한 표정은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와 공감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또한 당신의 얼굴에 긍정적인 감정을 의식적으로 담아내는 연습을 해보세요. 아침에 눈을 뜰 때, 잠자리에 들기 전에 감사의 마음을 얼굴에 담아 미소를 지어보세요. 이는 당신의 내면을 변화시키고 그 변화는 다시 얼굴에 반영될 것입니다. 고요한 마음으로 타인의 얼굴을 마주하고 그들의 표정 속에 담긴 이야기를 듣고 당신의 얼굴을 통해 진정한 당신을 표현할 때 비로소 당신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외모 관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삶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들과 깊이 연결되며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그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다시 걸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얼굴은 더 이상 허전하지 않았습니다. 희미하게 떠오른 미소는 눈가에 잔잔한 주름을 만들었고 그 속에 담긴 눈빛은 이전보다 훨씬 깊고 따뜻해 보였습니다. 그는 이제 알았습니다. 얼굴은 단지 육체의 일부가 아니라 영혼의 거울이자 삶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긴 지혜의 보고라는 것을 말입니다. 삶의 모든 순간 그의 얼굴은 그의 본성을 비추는 고요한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